예. 원래 치던 대로. 음. 자, 봐봐. 이 공은, 자, 잡아. 몇 개 쳐보라고. 자, 여기 내가 다섯 개, 다섯 개를 놓을 테니까 다섯 개를. 내가 스윙은 다 봤어. 어, 말은 내가 편하게 할게. 자, 다섯 개를 편하게 쳐보라고. 내가 스윙은 다 봤다고. 음. 편하게 쳐. 음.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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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섯 개를 편하게 쳐보고. 자, 봐봐. 이제 잡, 잡아. 공을 이렇게 막 힘을 안 써도 된다고. 응? 자, 잡아, 잡아. 응? 그래. 잡아. 그러면은 힘을 안 쓰고, 니는 지금 몸으로 치는 거야.
예.
이 채로 쳐야 된대.
예.
공은 항상 이 채로 치는데 채 중에서 이 페이스면은 요걸로 쳐야 된다. 요걸로.
예.
응? 요걸로 치는데 힘을 주는 이 높이가 봐봐. 올려서 요까지 봐봐. L자. 요 봐봐. L자.
네.
요 높이면 충분하다고. 음. 앞으로 내 손이 내 눈 밑에 있어야 돼. 내 눈 밑에. 무조건 눈 밑에.
예.
자, 여기 어드레스 했을 때 눈 밑에 있잖아.
네.
그럼 여기 올라와도 눈 밑에.
네.
탕 칠 때도 눈 밑에.
네.
어? 치고 나서도 눈 밑에 이렇게. 눈 밑에.
네.
눈 밖에 막 눈 위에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고. 네. 눈 밑에. 이게. 자, 그러면 자, 잡아.
네.
요 어깨를 두고 요걸 탁 꺾어 올려봐. 탁 꺾어 올려. 어깨를 두고 탁 꺾어 올려.
네.
자, 어깨를 두고 탁 꺾어 올려. 그럼 여기서 구부려졌지?
네.
요 구부렸던 팔만 탁 피라고. 자, 구부렸던 팔만 탁 피라고.
음.
구부렸던 팔만 탁 피라고요.
네.
자, 한번 해봐. 구부리고 펴고 탕. 그렇지. 괜찮아. 구부리고 펴고 탕. 힘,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자, 구, 힘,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구, 힘, 힘 빼고 힘 빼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이 힘으로 치는 거야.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네.
어?
네.
구부리고 펴고 다시 구부리고 펴고 탕. 구부리 힘 빼고 네. 팔에 힘 빼고. 응? 응. 자, 구부리고 펴고 탕. 그렇지. 구부리고 펴고 탕. 자, 요 힘으로 한번 쳐보자.
얼만큼 가는지 한번 보자. 자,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자, 가만히 있고. 어? 어, 아니, 중앙에 놔. 중앙에 놓고. 자, 가만히 있고. 코킹해서 구부리고 펴고. 조금 더 들고, 조금 더 들고. 자, 양쪽 어깨 움직이지 말고. 양쪽 어깨는 움직이지 말고. 코킹만 딱 하라고. L자. 좀 더 크게 올려봐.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그렇지, 괜찮아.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더 크게 딱 올리라. 자, 봐. 여기 못이 있어. 공 뒤에 못이 있다고? 그럼 이게 망치야. 그럼 잡아봐, 잡아봐. 못을 봐봐. 탕, 이렇게 잡아봐, 잡아봐. 못을 봐봐. 이렇게 탁 박아 넣어. 탁, 이렇게 박아 넣을 때, 어? 봐봐. 망치만, 손은 놔고 망치를 들었잖아, 이만큼. 네. 탁 박아 넣으라고. 저 공 뒤에, 공 뒤에. 자, 딱 숙이고. 어? 딱 숙여 있고. 자, 꺾어서. 크게 꺾어서. 박아 넣어, 박아 넣어. 그래, 여기 보지. 여기에 못이 있는데 저기 보지 말고. 여기에 딱 박아 넣어. 자, 딱 박아 넣어. 자, 오른쪽 숙이고, 코킹. 코킹해서 딱 박아 넣어. 하나, 둘, 딱. 더 크게 들고. 조금 더 들고. 조금 더 들어봐. 과감하게. 응? 여기서 팍 꺾으면은 이까지 들잖아. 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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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오케이. 끝까지. 가만히 있고. 착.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이 힘만 해도 충분하단 말이야. 어? 이게 왜냐면 골프가 거리도 있고, 어? 거리도 나고 방향도 있고, 거리만 나서 안 되고 방향만 좋아도 안 되고 거리와 방향이 있어야 된다. 어? 이게 예. 네가 네가 막 치면은 거리 나지 앞으로. 네. 누구보다 멀리 가지. 힘 빼고 힘 빼고 망치를 부드럽게, 망치 부드럽게, 망치 부드럽게. 동시에 이 층 가봐라. 이 층, 이 층, 이 층 열로 계단을 올라가 봐. 자, 아까처럼 올리고 코킹해서 부드럽게 빵 부드럽게 공 뒤를 때려봐. 어? 더, 더, 더 올릴 수 있잖아. 자, 더 올릴 수 있잖아. 여기서 한 번만에 꺾으면은 탁 이만큼 올릴 수 있잖아. 안 움직이거든. 자, 공 뒤를 때려보죠. 자, 해봐. 자, 코킹 착.
어. 여기를 때려. 여기를 자꾸 뻗치려고 하지 말고. 응? 자, 자. 응? 여기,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탁 때려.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봐봐. 여기를, 여기를, 여기를 때리라고. 여기를. 딱 숙이고, 숙이고, 꺾어, 꺾고, 빵! 그래. 거기를 때리라고, 거기를. 어. 응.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이 코킹의 힘으로 치는 거야. 코킹의 힘으로. 몸에 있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코킹. 코킹은 손목 꺾음을 얘기한다고. 이 손목만 탁 꺾어도 힘이 넘친단 말이야.
네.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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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자, 착, 꺾고. 좋아. 그래. 이래야 공이 바로 가고 앞으로 더 멀리 간단 말이야. 이게. 그리고 지금 니처럼 그래 계속 치면 몸 다친다고. 그럼 몸이 아프면 이게 하기 싫어진단 말이야.
아, 요즘 아팠습니다.
그래. 이 좋은 운동이 하기 싫어진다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요 원리를 알고 간단하게 코킹 꺾고 풀고 꺾고 풀고 꺾고 풀고 이걸 한 번만에 착 꺾어.
네.
예. 힘, 힘 빼고. 응?
네.
공 뒤통수를 보려. 글씨 덧높 요걸 보라고요. 네. 자, 요거 봐. 보고, 자, 코킹해서 고기 탁 집어넣어. 하나, 둘. 좋아. 응. 더 깊이 넣어봐. 더 깊이, 채를 더 깊이 탁 집어넣어라. 오른팔을 착 뻗어. 자신있게. 자, 공, 머리 뒤로 하고, 머리 뒤로 하고, 공 뒤통수 보고, 코킹하고, 코킹하고, 다시. 코킹을 더해. 코킹을 착 하면은, 코킹을 착 하면 이게 땡겨간다고요?
네.
코킹을 늦게 하면 할수록 이게 안 땡겨요. 코킹을 빨리 하면 할수록 야가 탁 땡겨간다고요? 탁 풀어주라고. 예? 손이 항상 여기 와 있도록. 여기, 여기 허벅지 앞에 여기. 너무 다가오지 말고. 응? 좋아. 자, 좋아. 착 꺾어봐. 착 꺾어. 지금 좋아. 지금 좋다. 공 봐봐. 아까 네가 뭐 휘둘, 몸을 써가 휘두른 거나, 이거나 뭐, 어? 나중에 되면 이게 더 멀리 간단 말이야. 어? 그래서 힘은, 힘은 안 된다고. 힘으로 치는 게 아니야. 힘으로 치는 게. 자, 그립 끝이 여기 허벅지 앞에 자꾸 다가오지 말고. 응? 응? 꺾어봐. 자, 가만히 있고, 손목만 다 꺾고. 그냥 가만히 있고. 응. 그럼 팔이 부드러워. 스냅, 스냅, 스냅. 좋아. 자, 공 뒤통수 보고, 착 꺾어. 그래, 좋아. 어, 좋아, 지금. 어.
어, 허벅지 앞에 오케이. 스냅, 코킹. 좋아, 코킹, 코킹하고 코킹을 더해. 오른쪽 허벅지까지, 요 왼쪽에서 오른쪽 허벅지까지.
네.
자, 자, 그립 끝이 봐봐. 착 가면서, 음. 착 가면서 이게 탁 당겨오도록, 응? 코킹을 딱 해보라. 이게 당겨오도록. 착. 지금 좋아. 지금 좋다고. 착. 오케이. 지금 좋다고. 고무줄을 당기는데, 자, 프로님은 봐봐. 고무줄 당기는데 이래 당겨야 돼. 고무줄 이래 당겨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 니는 뭐, 아까, 이거는 고무줄 못 당겼네.
네.
이게 쫙 코킹하면 뭐, 쫙, 쫙, 어? 멀리 당겨가라고. 저, 아빠인 대로 멀리 당겨가라고. 응? 자, 머리 뒤로 하고, 자, 코킹을 하는데 꺾으면서 멀리 당겨가. 어, 멀리 당겨가. 쭉. 그렇지. 좋아. 어. 그 지금 힘 안 쓰잖아. 힘 안 쓰잖아요. 그지? 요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고. 요런 느낌이. 타치감이. 어? 예. 좋아. 자, 아빠한테로 멀리 당기고. 손목 꺾으면서 멀리 쭉 당기고. 좋아. 응. 응. 좋다. 좋아. 신기하나? 어? 예. 쭉 멀리 당겨봐. 꺾고, 꺾고. 좋다. 스톱, 스톱, 스톱. 여기서 봐. 제가 이까지 오면은 쫙 폼을 이렇게 딱 잡으라고. 폼을, 마지막에 폼을, 공을 똑바로 보내놓고 폼을 잡아야 되는데, 어? 온 몸으로 막 쳐보니까 야로 공을 못 쳐보잖아.
네.
야로 쳐야 된다, 야로. 헤드로, 네. 헤드로, 어, 헤드로, 헤드. 그래서 꾸준히 제대로 연습 안 할 거면은 하면 안 된단 말이야, 골프는. 어? 안 좋은 동작을 반복해보면 큰일 난다고. 예? 이런 동작은 얼마든지 봐봐. 얼마든지.
네.
많이 하면 할수록 좋잖아.
네, 맞습니다.
아까 같은 그런 동작은 오래 하면 할수록 안 좋단 말이야.
네.
쫙 이러면 땡기지. 이 힘으로 치는 거야.
네.
고무줄 땡기는 이 힘으로. 자, 치고 나서 스톱. 착. 좋다. 어, 거기서 일어서고. 탁 거기서 탁 치면은 탁 일어서고. 거기서 땅 일어서고. 그렇지. 그런 폼이 나오잖아. 네가 암만 공을 세게 치는데 몸싸가 때렸는데 공이 삐뚤어가. 그러면 사람 안 본다니까. 근데 네가 작은 동작을 해가 착 쳤는데 멀리 갔어. 그럼 사람 본다고. 그때 피니시 딱 이러. 어? 그때 알았지? 멋지게. 저 공 뒤통수 보고. 자, 자 낮고 길게 아빠인 대로 당겨. 착.
좋다. 피니시하고. 그렇지. 그런 폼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어? 어.
폼도 이제 잘 쳐야 나오네.
이거 좀 찍어줘요. 예? 영상을 좀 찍어줘요. 자, 공 뒤통수 보고. 뒤통수에 채가 들어갈 때까지 딱 보고 있는 거야. 좋아. 폼 취하고. 좋다. 폼 멋지다. 어. 피니시하고 뭐 폼, 공하고 아무 상관없잖아. 어? 공은 임팩트로 치는 거야. 임팩트. 임팩트는 헤드로. 자, 당겨가고 코킹. 그렇지. 폼이 그렇게 나와야지. 아까하고 천 차이잖아. 어?
드라이버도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당연하지. 자, 몇 개 쳐보고 드라이브 쳐보자. 자, 많이 당겨가는 게 좋아. 손이, 손이 낮고 길게 코킹하고 착. 예, 더 낮고 길게. 좋다. 이런 연습은 하루 종일 해도 좋단 말이야. 근데 아까 같은 그런 연습은 하면 안 돼. 큰일 난다. 예, 또 해, 또 해.
힘이 엄청 들어가.
음.
사람 죽겠던데.
좀 틀리죠, 그죠? 자, 이 손이 최대한 봐봐. 이 손이 최대한 여기 고무줄을 묶어서, 그러면 이 고무줄을 당기고 최대한 낮게 가야 이게 당겨 간다고. 근데 사람들은 이거를 쳐져 보면 바로 높아지잖아. 네. 당김이 없지. 이 힘을 못 모은 거야. 자, 최대한 낮게 착 코킹 해봐. 쭉, 쭉, 쭉. 이렇게 이 힘으로 치는 거야. 좋아. 좋아. 응. 자, 착, 쭉. 피니시. 와, 좋아. 피니시 멋져. 이거 아직 힘도 안 썼잖아. 힘도, 힘 더 쓸 게 남았단 말이야. 이거.
잘하네.
Good shot. 좋다. 더 멀리 가지. 어? 희한하잖아. 동작은 작은데 공은 더 멀리 가잖아. 그지? 어, 공 뒤통수 보고, 공 뒤통수 보고, 착, 낮게, 낮게 당기고. 좋아. 낮게 당겨. 좋아. 폼이 그래 나와야 된다고. 어? 지금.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어리, 어리니까.
드라이브 안 갖고 왔나? 이거는 연습장 건.
이거 저, 저 자기 채가 없어가지고 내, 내 거로.
아, 그래. 공 좀 쳐야 채 사준대. 어?
인체 바로
어. 공도 못 치는데 채 누가 사주나? 응? 공을 한 개씩 딱 올려. 자, 빈스윙 해봐. 빈스윙 해봐. 빈스윙 하고, 빈스윙 해봐.
스윙.
자, 낮게. 그럼 드라이브는 더 낮게 쫙 똑같아.
조금 더, 더 당겨가. 좋아, 땅. 그렇지. 피니시는 나중에 정확하게 탁 때리고 나서 피니시라는 거야. 자, 당겨가고, 낮게. 낮게 당겨가고, 낮게 당겨가고, 땅. 좋다. 그렇지. 좋아. 폼이 틀리잖아. 자, 쳐봐. 쳐봐. 힘 빼고, 머리 뒤로 하고, 공 뒤통수 보고. 자, 낮게. 착. 좋아. 어, 지금 좋아. 어. 자. 낮고 길게 코킹하고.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하고 틀린. 이런 구질은 금방 잡는단 말이야. 예. 그래서 손이 봐. 손이 여기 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손이 여기 아니고 여기 이 끝이 옆구리 옆에 이렇게. 응. 응. 니는 그 옛날채로 잘 치는 거야 지금. 응? 저 아빠 드라이브 가져와봐. 저기 아빠 드라이브. 아빠. 응? 어. 젊을 때 지금 응? 어, 십 대 후반이에요. 십 대 후반인데 이럴 때 공 잘 배워야 돼요. 안 그러면 근육 다 버립니다. 예, 근육을 다 망쳐요. 예. 그래서 몸이 아프고 하면 이 골프가 아픈 운동이라고 생각한다고. 자, 길게, 낮고 길게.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음. 천천히. 음. 부드럽게 천천히. 자, 손이 낮고 길게 코킹. 천천히. 어, 천천히. 자, 어깨 쳐지 말고, 그렇지. 천천히. 하나, 둘, 천천히. 그래. 좋아. 그 채가 약해서 그래. 그 지금 잘하는, 응. 천천히. 응. 저, 저. 응. 채를 탁 놓으면 봐봐. 이런 채는 이래 생겼잖아요. 이렇게 놔. 이래 놓으면 왼쪽 간다. 이렇게 놔야 된다. 예, 이렇게. 천천히. 힘 빼고. 힘이 너무 강해. 힘, 힘 빼고. 힘 빼고 안 땡기잖아. 지금 여기, 여기 힘이 차가 안 땡기잖아. 쭉. 이렇게. 어. 이렇게 봐. 또, 또 피했잖아. 이렇게 했지. 예. 쭉. 하나, 둘.
좋아. 응. 니는 그렇게 탁 쳐보면 뭐 이백오십 그냥 간다고. 어? 예. 힘 빼고 힘 빼고 고무줄 당기듯이 하나 둘. 좋아. 어. 조금 더, 조금 더. 힘을 빼야 더 당긴다고. 해? 힘을 빼야 자꾸 당긴다고. 어? 급하게 들면 안 되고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어? 어, 빈스윙 해봐. 하나 둘, 천천히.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고무줄을 봐봐. 쓱 이렇게 천천히 확 이렇게 당기면 안 되고 천천히. 그렇지. 지금 좋아. 다시 바로 천천히. 하나 둘. 그래. 좋아. 아. 음. 지금 네가 이렇게 내가 들고 내가 때린 것만 해도 잘한 거야. 오늘 첫날. 어? 이게 골프는 이게 한순간에 바뀐다면. 어? 자, 천천히 고무줄 당기듯이 천천히. 하나 둘. 좋아. 이야. 아까는 아빠가 네 안 봤잖아. 응? 몸 쓸 때는. 지금은 딱 보고 있잖아. 어? 폼이 틀리다.
아까 막 해, 아까 막 해가지고 너무 막 힘을 이빨.
자, 천천히 지그시. 하나 둘. 아, 좋아. 폼이 틀리네. 폼이. 어? 어. 천천히. 어? 리듬, 리듬. 하나 둘. 천천히. 덤비지 말고. 고무줄 탁 당기면 여기서 탁 놔야 지금. 고무줄 당기면 여기서 탁, 탁 놔야 되는데 힘이 이래 오면 안 된다고 해? 하나, 둘, 탕. 그렇지. 쳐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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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좋아. 응. 응. 천천히. 스톱. 이, 이 어깨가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된다고. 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야지. 몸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고. 예. 자, 좋아. 천천히. 좋아. 그대로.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그래. 아, 멋지다. 예.
지금 몸 불편한 거 없지? 그래. 하루 종일 쳐도 아픈 게 없어야 된다고. 천천히 하나 둘. 채 돌리지 말고, 채 돌리지 말고. 응. 이렇게 이렇게 놔야지. 손이 봐봐, 여기 있어야지. 자꾸 니는 여기 온다고. 여기. 예, 예. 그거 한 번만 해봐. 촥 이까지. 응? 응? 한 번에 촥 당겨봐. 응? 하나 둘. 좋아. 예. 그런 채는 다 네가 치면 왼쪽으로 가게 돼 있다고. 어? 자, 이거 프로님 거 쳐봐. 응? 야, 니니까 내가 채를. 응? 자, 쳐봐. 요번에 그래 쳐봐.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천천히. 한번 피니시 먼저 해버리잖아. 피니시는 나중에 일이라 그랬잖아. 채가 빠져나가고 목표쪽으로 빠져나가고 피니시는 나중에 빠져나가고 일어서는 건데 네가 한번 돌기 시작한다고. 자, 천천히 코킹 하나 둘. 천천히 돌잖아, 그지? 어, 돌면 안 돼. 골프는 돌면 안 된다고. 돌 때 이 페이스 각도 바뀐다니까. 예? 이제 바로 주고 바로 주고 다시 바로 코킹하고 코킹하고 못을 받고 난 다음에 뭘 해. 힘 빼고. 이거 강하잖아. 힘 빼고 탕, 탕. 자, 힘 빼고. 자, 이런 팔에 힘 빼고 천천히 하나 둘. 좋아. 그렇지. 그래, 그래 돼야지. 지렛대 원리를 봐봐. 탕, 탕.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이것만. 어? 탕, 탕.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응? 어. 돌지 말고 코킹하고 착 펴고 구부리고 펴고. 휘두르는 거 아니다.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펴고. 좋아. 어. 더 줘. <laughs> 그래, 어때? 감 잡겠지? 어? 가서 구독 잘하고 영상을 잘 보라고. 어? 잘 봐. 딴 거 한번 봐도 안 된다. 어? 영상 잘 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좋아. 좋아. 좀 틀리잖아. 어? 관절 스냅 운동. 골프는 관절과 스냅 운동이다. 어? 관절과 스냅 맞지? 관절과 스냅. 예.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그렇지. 와, 멋지다. 오늘 여기까지. 어. <laughs> 그래, 인물이 살지. 응? 수고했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